전화가 왔어요. 어떤 남자분이 아이가 다쳤으니 내려와 보셔라 라고 해서 처음엔 진짜 보이스피싱인 줄 알고 1시간 동안 저랑 같이 있었으니까 빨리 내려오셔야 된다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통화를 하면서 아이 방으로 갔죠. 무슨 소리세요? 지금 아이가 집에 있는데 하고 갔는데 언니가 이제 엄마 없어 이러더라고요.
아휴.
아니길 아니길 바랐습니다. 하지만 눈앞에 펼쳐진 처참한 광경에 엄마는 무너졌습니다.
아, 우리 집안에서 칼을 맞았어. 뭐라고? 병원인데
열 달을 뱃속에 품고 20년을 키웠던 내 막내딸의 마지막이었습니다. 내 딸이 아플까봐 슬플까봐 오늘도 엄마는 웁니다.
아, 너무 가슴이 아프네요, 정말.
눈물 속에서 사건을 수만 번 떠올렸습니다. 길 한복판에서 일어난 묻지마 살인사건과는 뭔가 달랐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 가해자를 몰랐을 때는 이제 묻지마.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경찰서 첫 조사 받을 때 가해자 이름하고 사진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아, 이 남자친구가 그랬구나.
아.
얼마 전 딸이 만나기 시작했다는 24살의 이웃집 남자. 소연 씨는 남자를 만나러 간 뒤 바로 살해당했습니다. 남자친구였던 그는 왜 내 딸을 살해한 것일까?
정말 그 살해할 목적이 너무 분명하고 뭐 걔랑 대화를 하겠다 이런 마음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오로지 그냥 얘를 살해를 해야겠다라는 생각만 갖고 만난 것 같아요.
사건 당일 오후 10시 50분경 남자친구는 딸에게 전화해 집 앞으로 나오라고 유도합니다. 11시 4분경 흉기를 숨겨둔 곳으로 소연 씨를 유인한 남자친구. 준비했던 흉기로 잔인하게 살해합니다.